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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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루나라!
헐.
상대는
법사한테 승률 30%인데 법사를 만나네? 레전드네.
그저 배우고 싶었을 뿐인데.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좀 그렇네요. 아, 도적이었구나. <laughs> 도적이었구나. 도적이었구나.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피와 불.
북미 서버. 와, 야, 유럽 서버에서 1tier를 달리고 있는 야수 드루이드입니다, 여러분. 우럽 서버에서 1tier를 달리고 있어요. 이 덱. 굉장할지도. 자연 주문이 뭘,
한돌 한돌 스톰윈드는 무너지리라.
흙 메우기밖에 없네? 아, 살포.
춤추는 거랑 다를 바 없지.
와, 영전설. 이거 가루, 여러분, 가루도 한 2000 가루인가 밖에 안 돼요. 무자본을 위한.
한돌 한돌 스톰윈드는 무너지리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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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서울지도? 드라카 없죠? 드라카도 없고, 은신도 없죠?
무슨 일이죠?
이제 뭐 하냐고요? 계속 버프하는 거지, 이렇게. 계속 패는 거예요. 계속 버프하고 팬다.
5턴 끝나고 22딜밖에 못 박은 거죠, 지금.
거기 많다.
사후 세계에서 소리를 내지 않는 법을 통달했지.
헉, 정리가 되게 많이 됐는데? 하지만 죽성!
바다에 복종하거라.
이것이 바로 유럽 서버에서 1tier를 달리고 있다는 무자본의 희망, 야스 드루이드. 오케이. 이긴 판 몇 판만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 야.
그 상대는 렉사르. 본능의 몸을 맡기리라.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원래 그런 거예요. 예. 원래 생태계가 그런 거야. 와, 도적 진짜 많다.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내 거다.
이 그 마스터즈 투어, 아, 윤조이 TV 보시고 왔구나! 유튜브 윤조이 TV에서 오늘자로 올라온 템포 도적덱을 보고 템포 도적을 돌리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졌네요. 와.
나가라!
낭꾼이 아니에요. 이거 SI7 갈치를 교환성으로 돌렸습니다. 깊은 무색 강산은 내 거다!
거기 많다.
강한 자가 지배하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트로그 광산이다. 나가라! 트로그 광산이다.
멍치를 칩니다. 다음에 물의 분노를 할 거기 때문이죠.
깊은 못의 강산은 내 거다! 깊은 못의 강산 내 거다! 이 덱 몇 가루임? 이거 한 2000가루밖에 안 들 것 같은데? 가루 계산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덱 tracker에서 해주나? 잠깐만요. 안 해줘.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여러분, 신카 뭐 들어갔나요? 또. 야, 이거 신카, 조용, 조용!
보이는 모습을 항상 믿을 수만은 없지.
헉, 떼비 만들기 하고 싶은데? 근데 이게 어차피 공격력 1 오르는 건 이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1, 1 올리고. 헤비까지 하면 킬각일지도? 컷! 인기 덱. 주실 거임.
루나라! 그 상대는 가프!
멀록은 모두의 친구예요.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네, 이거 유럽에서 1tier예요. 유럽 서버 1tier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스 리플레이 기준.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근데 왜 유럽 서버가 아닌가? 어허. 대신 아시아로 바꾸면 사라짐, 그냥. <laughs> 아시아로 바꾸면 사라짐. 왜 그럼? 왜 그래요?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깊은 무색 강사는 내 거다 해야 되니까. 이게 임프 흑마한테 승률이 좋아요. 그래서 하는 것 같은데?
바다에 복종하거라.
신카드를 써야 한다는 그 관념을 버리세요, 여러분. 에? 그 관점. 그 우매함. 에? 그걸 버리시면 지금 이렇게 좋은 야수 드루이드를 하실 수가 있답니다. 깊은 무색 강사는 내 거다!
사랑과 보살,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바다에 복종하거라.
여러분들 못 믿으실까봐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성장, 생명, 행복,
서버를 우럭으로 바꾸면 1tier 그냥 보이시죠? 1tier. 전설인 무려. 전설로 유럽 서버 전설권 1tier 야수 드루이드 그냥. 레전드.
무슨 일이죠?
바다에 복종하거라.
물론 여기서 이제 오닉시아 나온다 하면 자, 항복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닉시아 안 나온다 랄라랄랄라. 오닉시아 나와도 근데 정리 다 안 되죠? 여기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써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 일곱, 암튼 한두 마리 남아요. 예. 미래는 오른쪽에서 나오죠? 자연주문 나오죠? 수동변 나오죠? 자연주문 나오죠?
깊은 무쇠 광산에서 내 거다.
강한 자가 지배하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강패 막패!
강한 자가 지배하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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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그냥! 보셨죠? 이게 바로 유럽 서버 1tier 야수 드루이드 그냥. 뭔 막판이요!
루나라! 그 상대는 냄지!
아니 요즘 약간 대비를 못한다니까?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요즘 생각보다 이거라고 생각을, 아씨 제발 1코짜리 많잖아요. 오케이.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요즘 생각보다 이 드루이드가 토큰 드루를 할 거라고 예상을 못하기 때문에 은근 약간 어퍼컷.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자투리 고철투 쓸 때가 있음.
책이 훼손됐잖아.
근데 얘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얘가 일단 도서관 문 닫혔죠? 그리고 다음에 임프 깔아도 이거 도서관 못 쓰고 얘 이거 해놓으면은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이거를 정리를 하느냐 아니면은 거시기를 하느냐인데 이거 정리할 순 있거든요?
어디 보자.
정리를 하자.
시간이 부족해. 이제 말짱해요.
근데 임프 흑마 상대의 특! 적당히 정리하고 적당히 명치 쳐야 됨. 두릅짝이 되지. 이런 거 나왔을 때 그냥 아
무슨 일이죠?
머선 일이죠. 딱 깔다 많이 깔아놓자. 요런 식으로 명치 치고 다음에 이제 야생의 힘 훅 메우기 조지면서 타다닥 팡팡팡 탁 탁 팍 콕. 아깝죠? 못 치죠 그냥? 아까워서 눈물 나서 못 치죠 그냥? 지금 이거 해야 되죠? 도서관 줘야 되는데 그래봤자 하나밖에 못 잡죠? 지금 눈물 나죠 지금? 어서오세요. 그러게 이거 칠 거면 치고 아 이걸 살릴 건가 보지. 이 친구의 큰 뜻 여러분들 알아주세요. 예. 저 유입인데 이 사람도 힙하네. <laughs> 그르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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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뭐가 더러워! 지금 못하죠? 대처를 못하죠, 지금? 필드 내가 더 많이 깔렸죠? 필드 내가 먹었죠? 지금? 대처를 못하고 있죠? 화나서 나가버렸죠? 머선 일이죠. 머선 일이죠. 나이스. 그래서 버프를 하나 더 찾으면 까비. 어차피 남으니까 이러면 그냥 낭낭하게 컷 들어갑니다! 컷도!